오늘 제가 공부한 거는 몽테뉴입니다. 몽테뉴. 몽테뉴. 아, 천오백삼십삼 년. 삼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사망을 했으니까 불과 한, 불과 오십구 세, 육십 세 환갑을 넘기지 못하고 죽었죠. 이 몽테뉴에 대해서 부제를 어떻게 달까 고민을 하다가 최초의 근대적 개인의 탄생이다. 근대적 개인 탄생이다. 이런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고민 끝에, 나름대로의 고민 끝에 붙인 부제고요. 몽테뉴 몽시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몽블랑, 몽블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빵 이름에서도 무슨 몽 이런 이름 있잖아요. 이 몽, 몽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프랑스 사람입니다. 프랑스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몽테뉴는, 몽테뉴는 그럼 왜 우리가 근대적 개인의 탄생으로 몽테뉴를 삼느냐? 아, 그 전까지 우리가 배웠던 중세, 중세 어떤 신학, 그 다음에 철학, 중세 신학의 문제와 철학의 문제는 결국에는 어떤 근원적인 제일자에 대한 고민, 그 다음에 형이상학적인 근본 원인과 이 삶의 목적에 대한 고민들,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교부 철학하면 토마스 아퀴나스였었고, 또 그것에 대한 비판, 반박이 일어나면서 철학과 신학이 떨어져 나갔고, 그러니까는 신학이 우선시 됐던 시절이 있었고, 신학이 우선시 되던 시절이 있었고, 철학이 우선시 되는 시절이 있었단 말이죠. 그쵸? 근데 어쨌든 신학과 철학의 문제는, 문제에서, 아, 한 가지 떨어진 건 뭐예요? 개인의 문제는 여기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신학의 어떤 제일자의 문제, 신의 존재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철학의 형이상학적 문제를 떠나서 개인의 문제, 개인 일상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지 않았었다. 그래서 신학과 철학의 이런 문제에서 이런 여기에 대한 이제 반박이 소위 이제 회의주의다. 회의주의가 일게 되는 거죠. 이런 거대 담론들, 신이란 무엇인가, 존재란 무엇인가, 형이상학이란 무엇인가, 삶은 어떻고 우주는 어떤가, 이런 거대한 거대 담론들에 대한 회의주의가 일기 시작한 거죠. 왜 회의주의가 일었을까요? 몽테뉴가 살았던 시대는 이제 우리가 프랑스 말로, 프랑스 말로 위그노라는 사람, 위그노 그룹이라고 하거든요. 위그노. 위그노. 그러니까 개신교와, 개신교와 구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르네상스 종교개혁 통해 가지고, 아, 카톨릭, 로마 카톨릭과 구교와 신교, 개신교의 분열을 우리가 봤잖아요. 그러니까 종교 동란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종교 동란. 종교. 종교 동란. 서로 죽인단 말이죠. 서로 죽이고 죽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구교.
신교 다툼이 아주 극대화되는 시절을 살았단 말이죠. 누가? 몽테뉴가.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이제 우리가 고대 철학에서 회의주의라고 하면 이제 저번 이제 고대 철학 할 때 우리가 공부했던 건데 섹스투스와 그러니까 피론주의라고 그러죠. 피론. 인간은 절대적인 거대 담론들, 어떤 절대적인 이성, 인간의 이성으로서 파악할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절대적 진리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말이죠. 이 회의주의, 이 회의주의가 이 당시에도 다시 일어나게 된 거예요. 고대 철학에서 회의주의가 발생하게 된 것도 시대가 혼란했기 때문인데, 중세가 무너지고 나서 중세 말기가 일어나니까 사회가 또 혼란스러워졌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고대 철학에서도 사회의 혼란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회의주의가 탄생했던 것처럼 중세도 구교와 신교와의 전쟁을 통해서 사회가 혼란해지니까 회의주의적인 고대 철학이 다시 등장하게 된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종교동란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이 종교적으로 봤을 때, 종교적으로 봤을 때 이교도보다 여러분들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그, 그 다른 종교, 타 종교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교도라는 게 있고 이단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교도는 다른 종교예요. 타 종교예요. 타 종교. 이교는 같은 종교에서 파를, 견해를 달리하는 거거든요. 같은 종교. 이게 파가, 파가 달라짐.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나, 내가 믿는 종교보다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한테 더 폭력적이고 억압적일 것 같아 보이지만 인류 역사를 보면 이교도보다는 이단한테, 이단끼리 전쟁했을 때 더 폭력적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 뭐, 이건 이제 기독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 이슬람 종교라든지 다른 어떤 종교도 마찬가지인데, 이교도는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 개전의 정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포교의 대상인 거죠. 포교의 대상. 이 사람들은 포교의 대상이에요. 아직 우리의 신, 아직 우리의 종교에 귀의하지 않은 사람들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교도들한테는 그렇게 폭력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선교사들이 해외에 나가서 다른 종교를 믿는, 혹은 우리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포교하기 위해서 선교사들이 아주 용기 있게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교도들은 우리 종교로 포섭해야 할 대상으로 보는 거죠. 그런데 같은 종교에서 이 견해를 달리하는, 파를 달리하는 이단끼리는 왜 전쟁이 격화될 수밖에 없냐면, 얘네들은 이제 개, 얘네들은 같은 종교예요. 같은 종교인데 우리랑 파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개전의 정이 없는 거죠. 얘네들은 도저히 이건 계도가 안 돼. 그러니까 제거의 대상인 거죠. 제거의 대상. 얘네들은 제거의 대상인 거예요. 제거의 대상.
그래서 구교, 신교, 신교와의 종교 동란이 극단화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서로 찔러 죽이고 죽이고 죽임받고 이런 일들이 이단끼리, 그러니까는 구교와 신교 사이에 더 갈등이 격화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제 조금 더 멀리 나아가면 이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보면 우리나라 내부에서 어 소위 북한과의 대화를 주장을 어 북한 북한에 대해서 어떤 조금 이제 배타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고, 혹은 북한에 대해서 옹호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두 파가 북한하고 경쟁하기보다는 국내 내부에서 더 격화한단 말이죠. 더 갈등을 주고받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런 관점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나하고 색깔이 달라버리면 차라리 갈등이 덜할 수 있다는 거죠. 나와 같은 종교를 믿는데 파가 달라지고 해석이 달라버리게 되면 이거는 아주 극단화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종교 동란, 이제 이 당시, 이 당시 분위기를 이제 종교 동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종교 내전이라고 보면 돼요. 내전, 종교 내전. 이런 분위기 속에서 누가 탄생했다? 몽테뉴가 탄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몽테뉴는 이렇게 혼란스러운 사회에서 회의주의적 전통, 섹스투스와 피론주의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회의주의적 전통 철학을 받아들인 것이죠. 그래가지고 몽테뉴의 어떤 문제의식은 뭐냐? 야, 이런 거대 담론, 철학, 어떤 신이라든지 혹은 형이상학, 어떤 우주, 거대 담론, 이런 거 이제 그만 이야기해라 라는 거죠. 이런 거 그만 이야기하고 일상적인 개인의 문제, 개인의 문제, 개인의 생활, 생활 문제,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생활 철학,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철학에서 우리가 중세가, 시, 중세가 흔들렸을 때 신학과 철학이 합쳐졌다가 분리됐다가 이런 거를 우리가 봤지만, 그 와중에 빠져 있었던 개인의 문제, 소소한 일상의 문제, 생활의 문제는 여전히 빠져 있었단 말이죠. 그거를 갖고 온 게 누구다? 몽테뉴다. 그래서 몽테뉴가, 몽테뉴가 이제 에세이라는 책을 씁니다. 에세이. 에세이. 이거를 우리가 에세이라고 번역을, 우리가 오늘날 에세이라고 하죠. 에세이. 에세이가 무슨 뜻이죠? 이, 어, 수필이라는 뜻이죠. 수필. 개인의 의견을 자유롭게 쓰는 거잖아요. 개인. 개인의 어떤 생각을 자유롭게, 자유분방하게 쓰는 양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의 최초, 최초 에세이의 어떤 시발점 역할을 한 게 누구다? 몽테뉴다. 신이나 형이상학, 우주, 이런 거대 담론, 국가, 정치, 사회, 시스템 이런 거에 대한 논의에서 벗어나서 개인의 문제, 개인의 고민, 개인의 생활 문제를 갖고 온 게 누구다? 몽테뉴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수상록이라고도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수상록. 수상록.
그래서 에세이, 수상록 다 같은 말이고요. 그래서 몽테뉴가 이 에세이를 적어서, 에세이를 써서 어떤 그런 근대적인 개인의 탄생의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몽테뉴의 생각은, 몽테뉴가 이 그 에세이 수상록을 통해서 이야기한 중요 논점들을 이야기를 해보면 결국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류의, 류의 형이상학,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이라고 하는 것, 근본적인 어떤 원인이라든지 원인 혹은 목적, 이런 것들은 대단히 비인간적이다. 비인간적이고 그리고 우리 인간이 알 수도 없다. 그래서 인간은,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인간성을 초월하려고 하면 할수록 인간다움, 초월하려 할수록 천사가 되기보다는, 그러니까 그 어떤 인식의 위계에서 아리스토텔레스류의 어떤 그런 주, 중세 철학에서 위계에서 중세 철학에서 신을 맨 위에다 두고 천사, 그 다음에 인간 뭐 이렇게 두잖아요. 그 다음에 동물, 그 다음에 사물 이렇게 두잖아요. 위계, 위계, hierarchy를 만들어 놨는데 우리 인간은 인간다움을 초월하려고 할수록 천사가 되기보다는 천사가 되기보다 야수가 된다. 왜 이런 생각을 했겠어요? 왜 몽테뉴가 이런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가 살았던 시대가 구교와 신교와의 내전 상태에 빠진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이렇게 혼란스러운 사회였기 때문에, 야, 니들이 지금 인간다움을 초월해서 종교적인 진리를 추구한다고 하는 놈들이 지금 지금 하는 짓거리들을 봐라. 응? 서로 죽이고 죽고 그게 뭐 하는 짓이냐. 니들이 인간다움을 초월하려고 할수록 너희들은 천사가 되기보다 야수가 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최고의 지혜란 결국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 지혜란 신앙과 철학, 여기서 말하는 중세, 중세 신학, 신앙, 신앙이라든지 종교, 철학 이런 거 말고 이런 편견 없이, 이러한 편견 없이 사물을 있는 그 자체로 보는 것이다. 사물.
있는 그 자체, 자체로 보는 것. 이렇게 설명을 했다는 겁니다. 사물을 있는 그, 있는 그 자체로 봐라. 아, 조금, 조금 더 나아가자면, 조금 더 나아가자면, 이제 우리가 이제 칸트 철학을 이야기할 때 공부할 건데, 이 우리 인간이 사물을 있는 그 자체로 볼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칸트가, 아, 아주 그 충격적인 이제 이야기를 하죠. 우리 인간은 물 자체를 인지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아무튼 그건 이제 멀리 나간 얘기인데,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십 세기 현대 철학에 있어서 현상학이 나오죠. 사태를 있는 그 자체를 보자. 개념의 편견을 입지, 입히지 말고 사태를 있는 그 자체를 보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현상학적 방법론이 대두가 되는데, 그런 것들의 태동의 모습을 우리가 어디에서 볼 수 있다? 몽테뉴의 이 에세, 몽테뉴의 수상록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 최고의 지혜는 신앙적인 문제나 철학적 문제, 이런 거대 담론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그저 사물, 사물과 우리 일상생활을 있는 그 자체를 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 진리라고 하는 것은 없고, 음? 절대 진리 이런 건 없고, 확실하게 알 수도 없다. 확실하게 알 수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분히 섹스투스 피론주의, 그러니까 회의주의적인 입장을 다시 갖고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삶과 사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우리 인간의 삶, 삶과 사물을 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그러니까 이러한 방법은 나중에 이제 근대 철학에서 베이컨, 베이컨의 경험론하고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베이컨. 베이컨 경험론. 그래서 과학적인, 과학적인 실험과 탐구 정신, 이거, 이것으로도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현대 철학의 현상학적 모습도 여기서 약간 볼 수가 나타, 현대 철학의 현상학적 방법론도 슬슬 나타나는 것 같고, 그리고 칸트가 비판했었던 물 자체의 개념, 아, 그것의 배경, 백그라운드 역할, antithesis의 역할을 하는 물 자체를 바라보자라고 하는 이런 아이디어도 몽테뉴 수상록에서 볼 수 있고요. 또 베이컨의 경험론으로 이어지는 과학적인 탐구 방식으로도 이어지는 그러한 어떤, 그런 어떤 그 방식, 사고 방식을 몽테뉴의 수상록에서 우리는 발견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우리가 몽테뉴를 뭐라 그런다? 근대적 개인의 탄생이다. 최초의 근대적 개인의 탄생이다. 중세를 완전히 탈피를 해서 중세의 신학을 비판을 해서 중세 신학과 철학을 분리시킨 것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개인을 발견해낸 거죠. 개인을 발견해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몽테뉴를 뭐라 그런다? 근대적 개인의 탄생이다. 최초의 근대적 개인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몽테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몽테뉴의 이러한 사상이 그 뒤에 과학적 사가, 과학의 발전, 과학의 경험론, 베이컨의 경험론으로까지 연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몽테뉴였습니다.